안녕하세요. 97번째 책 위대함에 이르는 하나님의 비밀 종의 마음이라고 하는 이 책입니다. 이 책은 데이비 케이프와 토니 텐이라고 하는 이 두 분의 목사님이 쓰신 책인데, 목회를 하시다가 대하와 이것을 전 세계를 다니면서 발을 씻어주고 약한 자들을 갖다가 섬기는 그런 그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책입니다. 데이비 케이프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성공적으로 목회를 하고 있던 중 목회를 내려놓고 길거리에 나가 사람들 발을 씻겨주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게 됩니다. 그는 즉시 순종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쉽지 않는 상황이었지만은 아내 캐롤과 자녀들은 트레일러를 타고 그가 대야가 달린 나무 십자가를 메고 주님의 명령하시는 곳이면 어디서나 만나는 사람들의 발을 씻겨줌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했습니다. 오물이 떠다니는 하수구에 무릎을 꿇고 발을 씻겨줄 때 가정이 회복되었고, 나병자의 발을 씻겨줄 때 그의 병이 치유되며 마약과 알코올 중독이 끊어지는 등 놀라운 기적이 계속되었습니다. 창녀에게 에이비스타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목숨을 내놓아야 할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순종함으로 섬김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순종하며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다니며 발을 씻겨주는 그의 사역은 무려 20년 동안 지속되고 있습니다. 토미 텐이라고 하는 이분도 그런 10여 년간 목회가 20년 동안 목회와 20년간 순회 사역에 헌신했습니다. 지금은 세계를 여행하며 매년 150곳 이상의 장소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가 갖고 있는 두 가지 열정은 사람들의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도록 돕는 일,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 연합을 이루는 일입니다. 이 두 가지 열정에 사람들이 동참하기 위해 그는 하나님을 쫓는 사람들의 네트워크를 만들었습니다. 이 조직적인 사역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며 부흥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열정적인 저술가로 그의 책은 매년 100만 권 이상 팔리고 있으며 30개 이상 언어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3대에 걸친 목회 사역으로 저자는 사역에 대한 독특한 관점을 갖게 되었고, 그에게 목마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인도하는 아주 독특한 은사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책에 이제 목차에 보게 되면 이분들이 이제 활동하고 있는 그런 이 상황을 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첫째는 올바른 무기를 잘못된 영역에서 사용하고 있다. 성령의 검인가 섬김의 수건인가. 너무 우리가 권위주의적으로 빠져 있다는 것, 사역자들에게 권위주의로 빠져 있다는 것을 지적을 하고 있죠. 두 번째, 하나님의 임재는 반드시 변화를 일으킨다. 지붕 위의 증후군에서 깨어나라. 늘 위에 있는 그 증후군에서 깨어나라라고 하는 것이죠. 임재, 하나님의 임재는 낮고 천한 그러한 곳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세 번째, 섬김의 정신은 배우는 것이 아니라 불붙는 것이다. 하나님의 열심이 당신을 삼키게 하라. 우리가 이 예레미야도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는 것. 우리가 사람의 열심으로 하는 것은 자기의 신분과 지위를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섬기는 것이죠. 네 번째는 위엄과 기쁨을 가지고 섬기라. 종의 마음으로 섬기되 섬김의 몫을 따지지 말아라. 우리는 섬기면서 그 어떤 대가를 갖다가 원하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섬김의 능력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가짐의 문제다. 존재로서 자체를 섬기라. 그렇죠. 능력이 아니라 마음가짐, 낮아짐의 이 자세로 섬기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섯 번째는 섬김의 능력과 반짝이는 구두의 중요성을 이해라. 당신의 검을 내려놓고 수건을 두르라라고 하는, 권위적인 것을 다 내려놓고 정말 낮고 낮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라라고 하는 것. 일곱 번째는 예수님의 초자연적인 시력으로 보라. 종의 눈을 가져라. 섬기러 오신 주님을 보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덟 번째는 눈으로 경청하고 귀로 주시하라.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궤의를 감지하라. 눈으로 보면서 귀로 주시하라. 들어야 됩니다. 그 약한 자들을 보면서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된다라고. 아홉 번째는 사람의 실망을 하나님의 소망으로 변화시켜라. 하나님의 목표와 임재의 접착제처럼 붙어 있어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표 속에 내 자신을 갖다 완전하게 붙이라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떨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떨어져서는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열 번째는 예측한 일을 준비하며 섬기라. 영적 민감함으로 타고난 예측자가 되라 하고 했습니다. 11번째는 기름 부으심의 누수 현장을 막아라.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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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김에 이르는 7가지 열쇠로 섬기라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책을 그 추천했던 분이 있는데요. 분당에 있는 우리들 교회인가요? 이찬수 목사님 이런 그 얘기를 했어요. 이 책의 토미 테니의 섬김에 대한 통찰력과 데이빗 케이프의 섬김의 삶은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우리에게 축제와도 같은 섬김의 삶을 도전한다. 특히 주님 안에 있는 종의 마음에 불붙으면 우리는 말릴 수 없는 섬김이가 된다는 사실을 배우게 된다라고. 주님은 그들을 세계 도처에 보내셨다. 그는 내전 중에 소웨토, 수단, 전쟁 중에 이라크, 화산재로 뒤덮인 서인도 제도의 몬세레나 섬, 이슬람 지역인 터키 등을 다녀왔고 창녀에서 나병 환자, 알코올과 마약 중독, NBA 선수에 이르기까지 오직 발을 씻겨주기 위해서 어디든 다녔습니다. 사실 고작 발을 씻기기 위해 그렇게 고생해야 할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다. 발을 씻는 것은 섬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은 그가 발을 씻기는 그 현장을 놀라운 치유와 기적의 현장으로 만드셨다. 그가 발을 씻겨주며 위로할 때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그들의 짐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았다. 이런 사역을 무려 20년째 멈추지 않고 해오는 데이빗 목사의 사역에 경외함을 갖게 된다라고 하네요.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하고 있죠. 이 책을 보면서 저도 나름대로 뭘 좀 섬겨봐야 되겠다 하고 호스피스에 봉사를 합니다만은 참 이분들의 그 삶의 모습을 보면은 뭐 저는 저와 같은 사람은 참, 좀 형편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이 사역, 목회 사역이라든지 어떤 신앙생활을 하면서 상당히 그 우리들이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이 위에 있으려고 그러거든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낮은 자들에게 낮게 섬기라라고 하는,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이제 뭐 고난주간이라든지 부활주일 때 세족식을 합니다만은 발을 씻겨주는 그런 형식의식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사람들을 주님처럼 섬겨주는 그런 삶의 도의 길을 가라라고 하는 것이 이 책의 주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삶의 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